하나님은 오늘 모세에게 이스라엘이 기쁜 마음으로 가져오는 예물로 성막을 지으라 그랬어요. 하나님은 자원하는 심령 그리고 사모하는 심령 가운데 거하심을 교훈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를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임마누엘 약속을 하셨어요. 우리를 떠나거나 버리거나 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마치 계시지 않는 것과 같이 잠잠히 계신 것이 문제입니다. 성령께서 계시다고 하지만 아무 역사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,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? 이게 성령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시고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까? 전혀 아니에요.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끓는 사랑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세요. 근데 왜 그러느냐? 성령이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그래요. 바울과 같이 구속사적인 역사를 위해서 의지와 상관없이 꺾어 놓아야 될 사람은 충분히 꺾어 놓으세요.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 성령께서는 그 사람의 소원과 의지를 존중하십니다. 어떤 성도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그냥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죠. 그런데 어떤 성도는 그냥 직장 생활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맡은 일과 자기 직장 생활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아무 생각 없이 내 능력과 내 지혜와 내 수단으로 내 일을 하겠다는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. 그러나 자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시겠습니까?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그 예물로 지은 성소에 하나님은 거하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어디에 역사하세요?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. 성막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이신 모양대로 세워졌습니다. 이것은 성령께서 내 뜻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에 역사하신다는 것을 교훈하는 것입니다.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을 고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기 계획이 더 이루어 보이니까, 자기 생각이 더 나아 보이니까 하나님 뜻 안 듣는 거예요. 그러다가 결국 깨닫게 되죠. 하나님이 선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. 하나님, 이렇게 가면 내가 대박 날 것 같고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았는데 내 생각이 틀렸어요. 하나님 말씀이 진짜 맞아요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하나님이 언제 역사하시냐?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.
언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까? 자원하여 기쁜 마음으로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는 것을 사모하는 심령 위에, 그리고 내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그 심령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. 성령을 모시고 성령에 순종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의 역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대전남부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